대구의 강남이라 불리는 범어네거리 대중심에 위치한 범어자이르네 교통환경과 교육환경, 그리고 입지적장점과 가격환경까지 분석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범어자이르네는 대구를 대표하는 범어네거리 인근에 위치해 있으며 지하철 이 호선 범어역과 도보 삼 분 거리의 초역세권으로 이천삼십 년 대구 엑스코선이 개통되면 향후 더블역세권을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동대구로와 달구벌대로가 인접하여 대구 전역으로 이동이 편리하며 동대구역 케이티엑스, 에스알티와 신세계백화점까지 십 분 거리로 수도권으로의 이동이 편리합니다. 교육환경으로는 도보 통학이 가능한 범어초등학교와 인접해 있으며 특히 경신중학교는 특목고, 자사고 진학인원이 마흔여섯 명, 경신고의 치대, 한의대, 수의대 수시 합격자 배출수는 여든두 명으로 대구에서 이천이십사 년도 특목고 자사고 진학 비율이 가장 높은 경신중고와 대구여고 등의 명문학군으로 배정이 가능하며 수성구 학원가가 밀집한 최고의 학군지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도부터는 고교 입학자 내신이 오 등급제로 바뀌면서 지역별 학군지 아파트의 인기도 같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범어자이르네는 범어동에서 유일하게 아파트 전세대가 단지 바로 앞에 위치한 육만 평의 야시골공원 영구조망이 가능합니다. 조망권과 비조망권은 육천만 원에서 칠천만 원의 분명한 시세 차이가 있다는 점 알고 계시죠? 범어역 내거리는 수성구 내 최선호 생활권으로 일 킬로미터 내 현대아울렛, 신세계백화점, 이마트 만촌점, 하나로마트 등 생활편의시설 이용도 편리합니다. 가격 환경을 분석해보면 원자재, 공사비, 인건비 상승으로 전년 대비 분양평단가가 약 이백구만 원, 십일 점 팔 퍼센트 이 상승했으며 향후 피에프금리와 자재 및 인건비 인상 등으로 신규 분양가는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러한 분양가 상승 추이를 보면 아파트값이 현재가 가장 싼 분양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수성구 범어동, 만촌동 신규 입주단지를 중심으로 이십사 년 하반기 이후부터 십억 이천만 원에서 십육억 원으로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습니다. 신고가란 일정 기간 동안에 없었던 높은 가격을 기록했을 때의 가격을 뜻하는 말로 수성구에서도 특히 범어동은 앞으로 더 프리미엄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후 입주단지 모두 네이버 매물 시세 기준으로 이미 십억 이상 실거래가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발코니 확장 무상의 중도금 무이자, 무상 옵션 품목 제공으로 타현장 대비 약 일억 원 이상의 금액을 세이브할 수 있는 범어자이르네는 사실상 구억대로 분양 가능한 단지입니다. 입주 때까지 계약금 오 퍼센트로 초기 부담금도 적고 계약 후 바로 언제든 전매가 가능하다는 메리트가 있어 투자로도 추천드립니다. 또 하나, 범어자이르네는 안심보장제 적용단지로 혹시라도 계약 후에 할인 분양을 하게 되더라도 그만큼 금액을 돌려받을 수 있다는 점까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